오늘은 바둑 애호가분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붙임 정석의 변화에서 새로운 수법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붙이면 젖혀라 해서 젖혀가는 평범한 대응은 잊으시고요. 강력하게 대응하는 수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강좌에 앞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날일자 걸침에 바로 이렇게 붙여가는 정석은 여전히 많은 애호가분들께서 애용하는 정석입니다. 그러면 바둑 격언에서 붙이면 젖혀라, 젖히면 뻗어라 해서 이렇게 진행을 많이 하는데요. 호구자리 급소라고 해서 과거에 이렇게 늘어서 막는 것이 정석이었죠. 하지만 지금 5번은 좀 약간 악수가 되는 교환으로서 이렇게 6번으로 막았을 때 백이 조금이라도 좋은 승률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석으로 진행을 해보면은요. 변으로 벌렸을 때 백의 승률이 55% 정도로 우세합니다. 그래서 5번으로 2선으로 입구자 가야 된다라는 것은 우리 인공지능 시대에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제 새롭게 접하는 이제 수법 중에 아주 좋은 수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럼 백은 3-3을 받게 되고 이제 밀고 젖혔을 때 끊어가는 이 싸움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서로 이제 난전이 되는 건데 승률상으로도 5대5이고요. 이후의 변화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사실 붙이면 젖혀라 당장은 쉽지만 이후의 변화까지 생각한다면은 좀 고민해 봐야 될 수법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당연하지만은 않다. 여기서는 강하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정도가 더 있습니다. 사실은 젖히는 수 말고 오늘 알려드릴 수법은 바로 끼워가는 수법이에요. 백도를 이제 끊고자 이제 끼우는 겁니다. 그러면 백이 이때 만약 반발을 한다면 아래편 칠 수가 있어요. 단순하게 축을 본다면 지금 축으로 백 한 점을 제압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 점을 잡게 되면 흑이 우세합니다. 승률 알아보면 6대4 정도로 우세하고요. 두텁습니다. 그래서 백도 이 축을 방비하기 위해서 반대편에 한 점 단수를 쳐서 버틸 수 있어요. 그러면 이때 흑도 서두르지 말고 만약 이렇게 서둘러서 끊어서 바꿔치기를 결행한다면 이렇게 되었을 때 이 바꿔치기는 백이 좀 두텁습니다. 승률 알아보면 162% 정도네요. 그래서 흑도 한 점을 나오는 것이 정수인데 이때 백은 약점을 이제 이어서 지키게 되고요. 혹시 막는다면 이 선을 이제 몇 번 밀다 보면 수가 좀 늘어납니다. 수를 늘린다면 끊어갈 수가 있어요. 그럼 쳐야 되는데 나오고 또 밀 때, 이때 이렇게 한 점을 제압하고요. 그럼 백이 수를 더 늘려야 되죠. 막으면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수를 늘리기 위해서 이곳을 젖혀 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한 번 더 밀고 단수 치고 이렇게 한 칸을 폴짝 뛰어서 건너가게 됩니다.
약간 간격은 있어 보이지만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백은 여전히 귀에서 미생이에요. 그리고 흑은 기분 좋은 단수 그리고 두터운 외세를 형성해서 흑의 승률이 91% 정도로 백이 망했습니다. 네, 그래서 막는 수는 성립이 안 됩니다. 8번으로 막는 수는 무리수가 되겠고 6번, 7번은 일단은 축을 방비하는 교환인데 일단 이어서 받아야 돼요. 있는 수 오직 이 한 수입니다. 이때 흑이 잘 대응해야 하는데 절대 서둘러 끊지 마세요. 끊고 나서 다음이 없습니다. 한 점 잡아야 되는데 단수 한 방 맞고 따낼 때 이렇게 두 점 잡히게 되면 이렇게 되는 형태가 가끔 나오는데 좀 배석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은 변도 좀 굉장히 백이 좀 좌변의 상황이 배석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될 경우에는 백이 우세합니다. 72% 정도로 승률이 차이가 나네요. 네, 그래서 흑은 끊지 마시고 백도를 이제 키운다는 측면에서 이 선을 밀어갑니다. 이으면 이때 젖혀서 자세를 잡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어서 두는 것은 이제 흑에게 좀 진출을 너무 쉽게 해주는 행마가 되는 거고, 늘어서 버티고 싶은 자리죠. 또는 밀거나 했을 때 두 점 잡는 수와 또 느는 수를 맛보기로 하고 싶은 그런 장면이에요. 근데 이제 늘었을 때도 지금 형태에서도 이렇게 밀고 늘 때 또 한번 이렇게 늘어놓고 나면 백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쪽이나 이쪽 받아야 되거든요. 이 선을 좀 밀다 보면 수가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를 늘려놓고 백도를 잡으러 가게 되면 수상전에서 흑이 빠릅니다. 19번을 그냥 생략하고 두더라도요. 제가 알기로는 이 수상전이 이렇게 치중을 가게 되면 네, 흑수가 빠르죠. 유명한 수상전의 맥점이에요. 이러한 수들이 백수를 줄이는 이렇게 섣불리 이런 식으로 갔다가는 자체적으로 수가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중을 가서 받을 때 두 번 치중을 가는 이엘의 묘수와 또 가운데 치중급소를 연달아 연타하면서 백수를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 나오면은 백이 안 된다라는 거죠. 미는 수가 백으로서 이제 그 변으로 이렇게 뻗어가는 수가 좀 강력해야 되는데 이렇게 미는 수 자체가 좀 악수입니다. 백도 귀에 석점을 압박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악수가 되겠고요. 둔다면 이제 그냥 늘어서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이때 키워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때도 그냥 이렇게 만약에 바꿔치기를 한다면 깔끔은 하죠. 막상 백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10번과 15번에 이 교환이 되어 있어서 아까보다는 흑이 나은 상황이지만 승률은 5대5로 호각입니다.
그래서 흑도 13번으로 위를 하나 단수 쳐서 축을 방비하는 거예요. 좀 어렵죠? 이렇게 나오고 이제 백도 이렇게 한번 밀어놓고 이렇게 잡게 되는데, 백이 이 두 점을 잡고자 한다면 사실 이렇게 끊어서 잡으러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흑을 잡았거든요. 네, 그런데 문제는 뒷맛이 나쁩니다. 이렇게 잡고도 흑의 승률이 우세한 상황인데요. 흑이 62% 정도로 우세합니다. 여기서 손을 빼고 두었을 때, 그러니까 돌 버리고 두었을 때 뒷맛이 나빠요. 그런데 다가서는 자리, 이용 수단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백보다는 인공지능 흑에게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의외죠? 돌수를 굉장히 많이 잡았는데 백보다 흑이 좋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 저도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단수를 13번, 14번에 이 교환을 함으로써 기민한 수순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 점을 잡았을 때 백이 이제 흑을 제압하더라도 뒷맛이 나쁘다라는 거죠. 그래서 백도 18번으로는 바깥쪽을 쳐서 이렇게 잡으러 갑니다. 그러면 흑도 가볍게 이제 처리를 해요. 또 버리고 잽을 날려서 이제 백 모양을 축소시키고 다시 이렇게 벌려가는 방향으로 두어졌을 때 흑의 승률이 56% 정도로 약간 우세합니다. 지금 실리로 손해를 봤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백으로서 막 이렇게 붙여서 아주 급박한 작전으로 두라고 인공지능은 알려주고 있는데요. 사람은 두기가 힘들죠. 네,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흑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이 이렇게 아래편을 끊어간다면 흑이 5번으로 늘고 단수를 치고 나오고 잇고 9번까지 꼭 기억하세요. 9번으로 늘었을 때 흑이 유리한 싸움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단수 쳐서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는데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흑이 우세합니다. 물론 여기까지 최선의 수순으로 진행이 되었다고 본다면 이 결과예요. 하지만 <laughs> 어렵죠. 네, 일단 단수 치는 것도 대단한 용기가 필요하고 이렇게 단수 치고 있는 것도 정확한 수읽기가 되지 않으면 되게 힘든 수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아래편에 이렇게 끊어서 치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거의 대개 바깥쪽을 칠 거예요. 그럼 이어서 받게 되는데요. 이 형태가 나왔을 때 변의 돌이 있을 때도 백돌이 있을 때도 막아서 끊게 되면 싸움이 곤란하다라는 거예요. 이 끊었을 때 원리가 이 한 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단수치고 이렇게 몰아가면 탄력이 많아서 백도 약점이 많아서 잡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식으로 먼저 잇고 받을 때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서 진행이 되는데 두다 보면 이 막히는 자리도 굉장히 아프고요. 이런 싸움으로 진행이 됐을 때 백이 상당히 좀 힘들다라는 거예요. 승률상으로 알아보면 흑이 67% 정도로 우세합니다.
그래서 6번으로 귀를 막는 것은 좀 욕심이죠. 실리적으로는 큰 곳이지만 끝난 약점 때문에 잘 안 됩니다. 그럼 약점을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이쪽을 약점을 그냥 그대로 지켜서 두는 것이 정수예요. 만약 이 약점을 지키지 않고 이곳을 이어서 둔다면 네, 또 그냥 한 칸 띄고 막을 듯 끊어서 똑같다라는 의미네요. 네, 일단 한 칸을 띄고 끊었을 때 이 자세가 흑이 좋기 때문에 흑이 유리하고요. 그래서 백도 약점을 그냥 이어서 지켜야 되는데 이때부터 재밌어요. 이때부터 잘 모르면 이쪽 끊는 건 무리잖아요. 딱 봐도 나왔을 때 무리가 되는 형태고 이쪽 단수를 쳐서 이런 식으로 두고 싶은데 이 형태가 약점이 많습니다. 끊겼을 때 이렇게 찔려가게 되면 흑돌이 곤란한 형태죠. 예, 갈라지는 형태 괴롭습니다. 그래서 흑이 안 되고요. 여기서는 흑이 7번 단수 교환을 그냥 생략하고 귀쪽을 그냥 미는 걸 추천해요. 그러면 이 단수를 자리 늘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따 한 번 더 밀어놓고 젖혀서 늘어둡니다. 여기도 한 번 더 미는 걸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요. 한 번 더 밀고 늘 때 이렇게 젖혀서 늘어서 받습니다. 자, 이 진행 결과는 어떨까요, 여러분들? 흑은 실리를 차지했고 백은 두터움을 가져갔는데요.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네, 흑이 54% 정도로 약간은 실리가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백이 만약에 8번으로 는다면 한 번 더 밀고 젖혀서 이렇게 늘어서 실리를 챙기는 방향으로, 네, 여기다 한 번 더 밀고 두네요. 한 번 더 밀고 이렇게 두는 방향으로 네, 추천합니다. 백으로서 최선은요, 일단 귀를 막는 거예요. 그러면 흑도 이제 서둘러서 단수 치지 않고 또 한 번 젖혀갑니다. 그러면 유명한 행마 있죠. 이렇게 늘어준다면은 자체로 이 7번, 9번이 교환이 백 모양을 귀를 축소시켰기 때문에 자체로 당했어요. 지금 인공지능 손 빼는 수, 미는 수 둘 다 추천하는데 흑의 승률이 좀 올라갔죠. 그래서 백은 유명한 행마 여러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2단을 젖혀서 한 점을 희생하면서 이 젖히는 자리를 두어가라 라는 건데요. 근데 여기서 참 어려워요. 여기서 놀라운 점은 이 한 점을 두 점으로 이렇게 키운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둘 것 같은데 이렇게 진행이 되면 따내고 두었을 때 흑의 실속이 좋습니다. 54% 정도로 약간은 우세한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제 백으로 둔다면 이 자리를 나와서 한 점을 보태주고 집으로는 손해이지만 이렇게 두었을 때 젖혀가면 똑같이 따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선에 이 젖히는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흑은 살았지만 이 젖히는 끝내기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백도 그냥 이어서 젖히는 것은 보류하는 것이 좋고요. 그냥 이어서 두었을 때 승률이 서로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흑의 승률이 51% 정도인데요. 여기까지 두었을 때가 상호간의 최선의 변화입니다. 재밌죠, 여러분들? 돌을 키워서 버려야 되는데 이 부분도 어렵습니다. 그냥 만약에 젖혀가게 되면 승률상으로는 그냥 젖혔을 때 이렇게 따내게 되면 흑이 조금이라도 54% 정도로 앞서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나와서 둔다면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었을 때 서로 최선의 수순이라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일단 걸쳤을 때 여러분들 붙여서 두어가는 수법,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두시는 수이기도 하고 또 상대방이 이렇게 둘 겁니다. 그러면 젖히지 마시고 끼워서 대응해 보세요. 단수 치면 나와서 충분히 싸울 수 있고요. 이 형태에서 절대 끊어서 서두르지 말고 그냥 이렇게 밀어서 백돌을 키운다라는 느낌으로 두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만약에 이곳을 밀게 되면 두 점 버리지 마시고요. 이 선에서 이렇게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수상전에서 얼마든지 가져갈 수 있고, 흑은 이제 잠시 뒤에도 나옵니다만 이런 형태 나왔을 때 건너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탈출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으로 전혀 두려운 싸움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를 만약에 단수를 쳐서 나올 때 싸우자고 해온다면 9번을 이렇게 밀어서 두는 것이 좋고요. 백도 이제 늘어서 받는 것이 정수인데 그럼 단수를 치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쳐서 두 점을 그냥 버리면 좀 아까워요. 5대5로 호각이었고요. 단수를 한번 치고 뒷맛을 남겨놓고 이렇게 버리더라도 흑이 좋습니다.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63% 정도네요. 실전이라면 거의 18번으로 끊어서 둘 것 같아요. 왜냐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은 생각보다는 어렵죠. 이렇게 두더라도 물론 흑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바깥쪽으로 치는 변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이어서 받을 때 이러한 형태는 반드시 이 자리를 이어야 됩니다. 막았을 때 끊기면 이 한 점을 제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돌이 양분되기 때문에 백이 곤란한 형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를 이어야 되는데 이때 치지 마시고요. 먼저 밀어갑니다. 백이 는다면 한번 밀어놓고 이때 한 번 더 밀고 젖히고 늘어서 진행해 보세요. 실리가 아주 실속이 좋습니다. 그래서 8번으로는 젖히는 수가 정수인데 따라서 젖히고 2단 젖히면 끊어서 한 점을 잡으세요. 백으로서의 최선은 한번 나와놓고 젖혀서 이렇게 버려야 됩니다. 어렵죠? 만약 그냥 둔다면 따내서 흑이 깔끔하게 살아서 또 선수를 잡아서 큰 곳을 가시게 되면 흑의 승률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3번 끼워가는 수, 붙이면 젖혀라 해서 젖히지 마시고 끼워서 강하게 대응하는 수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 실전에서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이 수많은 변화들을 전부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연구하지만 기억을 다 못해요. 네, 물론 강좌에서 한시적으로 기억을 해서 알려드리고는 있습니다만 실제로 시간이 지나가면 금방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공부를 하시고 잘 기억이 안 난다 싶으시면 다시 한번 또 감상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